로봇이 주간 탑30에서 없어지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1위 테마로 올라왔습니다. 지난주 일간 흐름을 보시면 금요일을 제외하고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모두 포함되었었던 것을 볼 수 있고요. 제약바이오 관련주의 상승률 1위는 알테오젠으로 월요일, 화요일에 일간 탑30에 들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지난주 주간 테마 1위 대장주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둘째 주 코스피는 2.10% 상승, 코스닥은 1.66% 하락하였으며 로봇이 주간 탑30에서 없어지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1위 테마로 올라왔습니다. 지난주 일간 흐름을 보시면 금요일을 제외하고 제약바이오 관련주가 모두 포함되었었던 것을 볼 수 있고요. 제약바이오 관련주의 상승률 1위는 알테오젠으로 월요일, 화요일에 일간 탑30에 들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알테오젠은 49.03% 상승하며 제약바이오주 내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았는데요. 기술성장 기업부이며 시총이 3조 3천억 원대였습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올해 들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부채 비율도 낮아지고 있고 유보율은 높아지고 있으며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플러스로 변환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분기 보고서 내의 사업 내용을 보시면 크게 기술 영역 수익 그리고 상품, 제품 매출로 나눠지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맨 위에 ALT-B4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게 무엇이냐면 인간 히알루로니다제라는 것으로 약물을 혈관이 아닌 피하주사 방식으로 제형을 변환시켜 주는 물질인데요. 혈관에 투약하면 아무래도 불편함이나 부작용 그리고 비용이 많이 들고 환자분들의 투약 기간이 길다는 단점이 있는데 환자의 편의성 증대 목적으로 피부에 주사를 맞는 방식으로 제형을 전환시켜주는 기술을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개발하였다고 합니다. 주요 사용 범위는 신약 및 바이오시밀러 첨가제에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통증 완화, 부종 경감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보이는 히알루론산을 분해해서 피부 아래 작은 통로를 만들고 이 통로를 통해 약물을 주입해서 혈관에 약물이 도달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동물성이고 저순도 제품이어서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아나필락시스 반응이나 가려움, 알러지, 호흡곤란 등의 그런 부작용이 있었는데요.
미국의 할로자임사가 고순도의 안정성이 확보된 제품을 만들어서 피부 개선 그리고 통증, 부종 완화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알테오젠이 이 기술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기존 제품보다 우월한 측면이 있고 그리고 특허를 가지고 있어서 타 경쟁사들이 진입하기에 제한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간 차트를 봤을 때 최근 들어서 이격이 큰 정배열 초입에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알테오젠 관련하여 8월 30일에 유안타증권의 하현수 애널리스트님의 리포트가 있었는데요. IRA 법안은 미국 내 의료 비용을 줄이기 위해 연간 지출이 높은 품목들의 약가 협상을 하라고 하였는데요. 협상하지 않을 경우에는 의약품 매출액의 최대 95%까지 소비세를 부과할 예정이고, 이 법안이 진행되면은 약가 인하율이 25에서 크게 65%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약가 인하 품목 대상으로는 2개 이상의 활성 성분을 가진 약물을 포함시켰는데, 알테오젠의 제품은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1개로 별도의 신약에 해당되어서 약가 협상 품목에서 제외되니 정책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리고 미국 내 제약회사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혈관주사 방식에서 피하주사 방식으로 제형을 변환시켜주면 자가 투약이 가능하고, 그리고 투약 시간을 줄여줘서 고객에게도 좋고 그리고 파는 회사에도 좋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대체제, 그러니까 정책의 수혜를 받고 있고, 그리고 혈관 주사의 대체제로 빅파마들에게 관심을 받으면서 지난주에 제약바이오 관련주 내에서 상승률이 가장 높지 않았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